Entre versos e refrões, que o meu
아, 자두 맞다. 재참가는 가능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한 사람이 계속하게 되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가능하면은 안 하신 분들 위주로 가고 있어요. 했던 사람만 계속하고 했던 사람만 계속하고 이렇게 되면은 안 해본, 어차피 금속류 연승전 자체가 아시다시피 연승전이 없죠. 원래 연승전이 없기 때문에 연승전이 없어서 다 같이 즐기자라는 게 모토죠. 다 같이 즐깁시다가 모토인데 한 사람만 시켜드릴 수가 없죠. 아무래도. 아니요, 다이아 만듭니다. 아무나 다이아 연승전 만드세요. 아무나 다이아 연승전 만드시면 돼요. 레전설 자막 바꿔드리고 플래티넘이죠. 아다마스님이 다이아 마스터 연승전 할 건데 제가 알기로 아다마스님이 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 이거 근데 위치가 완전 저그가 oh my shit the fucking인데? <laughs> 이거 안 좋아하는 위치죠. 참 이거 map hack 켰다면은 오히려 map hack을 키면은 더 열받을 만한 위치. 테란과 저그의 러시거리가 전쟁 초원보다 더 가깝다는 그 위치. 그 위치예요. 자, 일단은 정배우 메카님은 선 부화장을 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 선 부화장 가면은 만약에 테란이 열받아가지고 가스통도 안 짓고 병영 하나 더 지으면 <gasps> 12 14! 12 14의 선 부화장! 12번째, 14번째 건설 로봇으로 병영을 두 개를 지어서 해병으로 초반 작살을 노리고 있는 초반 러시죠. 12 14. 그나마 괜찮은 거는 전제 보시면은 그 15 부화장 이후에 일꾼을 안 찍고 산란못과 추출장 올라갔습니다. 일단 빠르게 올라갔어요. 만약에 추출장이랑 여기 있는 산란못이 더 늦게 올라갔다. 일꾼을 16마리를 째고 가는 게 있죠. 프로토스를 상대로 하는 거. 그걸 가면은 망한 건데 일단은 그래도 산란못이 올라갔습니다. 자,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막을 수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정도면 막을 수 있습니다. 2! 2! 현재 지금 본방의 시청자 수가 222명이다. 이럴 경우에는 내가 또 참을 수가 없지? 이야! 222명이라니 참을 수가 없다. 동영상. 이야! 자, 가자! 빵!
2, 2! 령우야, 이야기해라. 빵! 2, 2! 이 기회를 틈타서 추천! 고고! 추천 안 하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끝! 여기까지만. 자, 상황은 12, 14를 했는데 안 나갔어요. 12, 14 벙커 수비. 벙커 러쉬가 아니라 벙커 수비. 12, 14 벙커 수비를 선택한 테란. 아, 2벙커 이병영 2! 아, 2벙커 이병영까지 올라갔어요. 하지만 이맹독충! 야, 오늘 장난 아닙니다. 황신의 가호가 무너진 사원에 지금 펴지고 있어요. 자, 이맹독충. 자, 이해병! 이해병은 안에 있고, 이해병은 밖에 있고, 2! 2! 돈네. 모든 게 두 개다. 황신의 가호가 여기에 펼쳐지고 있어. Overlord 두 마리? 그런 듯. 자, 일단 어떻게 될지 봅시다. 이 벙커로 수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거 막을 수는 있어요. 보시면은 맹독충을 이걸 못 뚫죠. 이걸 뚫어도 뒤에가 막혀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그 입장에서는 솔직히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상황은. 안 가죠. 오케이. 이게 좋은 선택이죠. 거기다가 혼나네요. 안 돼! 2kill 해야 되는데, 아, 실패. 1kill 1death 합치면 2랑깨. 자, 황신의 가호가 현재 펼쳐지고 있는 이 땅은, 근데 뭐야? 왜 여왕이, 여왕을 안 뽑았었네요. 초반에 아무래도 12, 14를 확인을 했거든요. 초반에 12, 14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테란 초반 러시 오겠지라고 생각하고 저그가 여왕도 안 뽑은 채로 현재 수비를 해줬었고, 근데 테란은 오히려 안 나갔고 그런 상황이죠. 일단 두 선수가 모두 다 어떻게 보면 좀 수비적인, 약간은 좀 수비적인 플레이를 펼쳐주고 있죠. 오, 2, 2, 2, 1벌레 2여왕. 오늘 장난 아닌데? 이분은, 오, 3연봉. 임요환의 후예와 홍진호의 후예의 대결이다. 가볼까? 저그의 함정. 야!
홍진호의 후예다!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정진호 메카가 간다!
야 쓰레기.
오, 뭐야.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어쩔 수 없는 경기였지만 아직 저도 왜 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타이건 그날부터 풀리는 일이 없었습니다. 경주고 약 주는 겁니다.
자, 일단은 봅시다. 그 상황에서 레전드 선수는 임요환 선수라면 밴시를 뽑겠는데, 역시 밴시. 자, 임요환 선수와 홍진호 선수가 아마 스타크래프트 2를 같이 넣어와서 여기서 붙었다면 이런 그림이 나올 것 같죠? 3연봉으로 수비를 하고 있고, 폭풍 저글링 맹독충으로 나가려고 하고 있고, 아, 이런 장면을 보고 싶은데 아쉽게도 홍진호 선수가 스타트로 너무 안 넘어올 것 같다는 거. 그건 좀 아쉽다. 몰라요. 이래놓고 넘어올 수도 있어요. <laughs> 이래놓고 갑자기 사실 제가 은퇴를 한 것은 스타크래프트 2를 몰래 연습하기 위함이다 하면서 존나 초고수가 돼서 돌아올 수도 있어요. 모름? 황신의 가오임. 황신의 가오. 아마 제 생각에는 몰래 해가지고 그랜드마스터 22위를 찍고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황신이 이런 거란 게 이러면서 딱 등장하는 거야. 사실 그랜드마스터 22는 홍진호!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야 쓰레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야 쓰레기.
이렇게 나오는 거야. 홍진호가 이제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상황이. 제가 오늘 말씀드렸죠. 제가 오늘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요. 시비를 걸면은 그냥 강퇴고, 저 아이디는 바로 블랙리스트 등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오지마. 오늘은 제가 용서가 없는 날입니다. 용서가 없어. 무슨 배짱으로 나한테 시비를 걸었는가는 모르겠지만 공개 처형 일단은 합시다. 이번 경기는 녹화도 하지